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님 저 제5판 형법총론 제1회독 제3부 죄수론과 경합론 시작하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제3부 죄수론과 경합론. 종래 죄수론이라는 제목하에서 범죄의 개수 문제와 성립된 범죄 사이의 경합관계를 한꺼번에 다뤄왔다. 그러나 범죄의 개수 문제와 범죄 경합의 문제는 서로 구별되는 별개의 영역이다. 따라서 죄수론에서는 행위자가 성립시킨 범죄의 개수를 결정하는 문제와 일제 유형을 다루고, 경합론에서 행위자가 성립시킨 범죄의 개수가 수개의 경우 그들 수개의 성립된 범죄 간의 경합 형태를 판단하는 기준과 형법이 인정하는 두 개의 경합 형태의 취급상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한다. 제1장 죄수론 제1절 죄수결정의 기준 로마자 1번의 죄수문제의 의의. 1번의 죄수론에서 죄의 개념. 형법상 죄수론에서는 행위자가 범한 범죄의 개수가 몇 개인지 문제된다. 죄수론에서 죄 또는 범죄는 앞에 범죄론에서 설명한 범죄 성립요건을 모두 충족시킨 행위자의 행위를 말한다. 즉 죄수론에서 말하는 죄란 형법 총칙 및 형법 각칙의 규정을 근거로 하여 형법상의 범죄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범죄 성립 배제사유, 위법성 조각사유와 책임 조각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평가된 범죄를 말한다. 2번에 공범론과 죄수론의 과제 간의 구별. 가담 형태론, 광의 공범론이 2인 이상의 자가 한 개의 범죄에 가담한 경우를 문제 삼는 반면에 죄수론에서는 한 사람의 행위자가 범한 범죄의 개수가 몇 개인지 문제된다. 가담 형태론에서는 2인 이상의 가담자 가운데 누가 정범이고 누가 공범인가를 검토하는 반면 죄수론에서는 행위자의 행위가 일죄인지 수죄인지가 문제된다. 일죄와 수죄의 구별. 네, 이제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이제 앞으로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